자, 다시 녹화 시작. 나도 이것까지만 찍고 이제 그만 찍어야겠다. 우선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 분리를 해요. 분리를 한 다음에 노란색만 데리고 합니다. 제가 옛날에 이걸 착각을 해가지고 얘를 시간 안에 죽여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었어. 얘가 이게 얘들이 물건을 이렇게 옮기고 가거든요. 근데 이걸 옛날에는 시간 내에 못하면은 못하는 줄 알고, 아, 그리고 방금도 보스였어요. 방금 걔가 보스였는데 그냥 제가 치트 써서 그 포션 써서 죽인 거예요. 근데 별건 없어요. 그냥 저거를 물건 옮기는 거를 3번 저거 우주선에 박치기 하면 그냥 죽어요. 별거 없기 때문에. 어휴, 얘도 다 죽이자. 이게 어차피 다 나오더라고, 그 물건이. 이게 물건이 한번 들어가면 안 나오는 줄 알고 엄청 고생을 했는데 얘는 잡느라고 계속 리셋하고 아니더라고요. 그냥 빠르게 죽이겠습니다. 얘들아, 그걸 옮기면 안 돼. 얘들을 죽여야 돼, 먼저. 아니, 죽일 수가 없네. 너무 막혔다. 우선 좀 이따 죽일게요. 이렇게 애들이 옮기잖아. 좀 냅두고 졌다. 뚫고 여기도 뚫고 석화하고, 아, 이거 매겨야지. 안 매기고 있었어. 다시 매기고. 아, 왜 안 매겨져 얘는? 왜 안 매기지 자꾸? 어쨌든 때립시다. 그 다음에 이제 죽여야 돼요. 석화. 쟤 죽여. 아, 이거 못 죽이네 또. 죽여야 되는데. 나올 때 죽일게요. 아까 들어가는 도중이어서 안 죽은 것 같아. 여기 이거 좀 부수고. 아, 아파. 나 또 맞았어. 죽었다. 도넛 챙기고. 맛있겠다, 야. 다 부르고 이제 죽일게요. 다시 돌로만. 이렇게 나왔죠. 이게 나오더라고. 이게 몰랐어, 옛날에. 다 옮깁시다, 나머지. 이제 전기도 다 깨부쉈으니까.
얘가 아마 전기 면역이었나? 아, 전기 면역일 거예요. 아, 전기 면역이에요. 전기 면역. 지우개여서 전기 면역이요? 어쨌든 얘도 죽입시다. 그 다음에 얘도 따로 옮기고. 됐다, 이 정도면. 계란만 옮기면 끝난다. 맛있겠다. 햄. 슬라이스 햄. 챔피언의 고기라고 이게? 챔피언의 고기까지는 아닌데 저게. 어쨌든 나머지 다 부를게요. 와, 이로 다 데리고 나가야지. 계란 후라이까지도 빠르게 챙깁시다. 100원이네요. 가자. 다 챙겼어요, 보물. 이제 뭐 보물 챙길 게 없어요. 얘네 둘이었네. 어쨌든 다 모았습니다. 나갑시다. 이제 다음 월드로 갈게요. 우선 1출로 가고 다음 월드로 가야겠어. 세이브. 넘기고, 다 부를게요. 부르고 이제 돌아갑시다. 우선은 여기 있는 보물은 또 나중에 마지막에 올 때 먹으러 올 거예요. 어쨌든 선셋 갑시다. 다 넘기고 넘기고. 돈 많이 벌었어요. 2,000원 많이 벌었죠. 뭐야, 피크민 많이 죽었나? 어쨌든. <laughs> 뭐야 얘는. 얘가 누구지? 얘가 누군지 모르겠네. 어쨌든 아내인가? 모르겠다. 그 사장 아닌가? 어쨌든 여긴 열쇠. 아, 저거 마지막 스테이지는 나중에 갈 겁니다. 여기 먼저 갈게요. 5개밖에 없네 여긴. 지상에 있는 게. 위스트풀이 뭐지? 까먹었어. 와, 겁나 넓어. 가을이에요 이제는. 저 아령 보였어요? 뭐야 이게? 뭐라고 써져 있는 거지? 아, 옐. 옐이 마당이었나? 아, 아니네. 옐이 아니네. 뭐야 이게 뭔 말이지? 뭔 말인지 모르겠어. 어쨌든. 아, 우선 여기는 할 게 있어요. 맨 처음에 보라 피크민을 100마리 데리고 와야 돼요. 왜냐면 보시면 알 텐데 파밍 좀 줄이고 우선 저 차피부터 먼저 죽일게요. 얘들아 뭐해, 빨리 와. 왜 그러냐면은 우선 얘 죽이고, 아, 야, 여기 바로 앞에 그 통로 있다. 아, 우선 얘도 빨리 그냥 처리할게요. 귀찮으니까. 얘가 왜 그러냐면은 이게 1000이에요. 그래서 이게 100마리가 필요해요. 너 빨리 와. 다 와야지 들 수 있어. 됐어요. 이제 들러가, 우선 들게 냅두고 전 딴 데 가 있을게요. 아, 여기 가재 있는 데고. 얘는 좀 때려볼까? 얘 한번 얘 맞추고 싶어. 이거 맞춰볼래. 이렇게 맞습니다. 지가 쏜 거에 지가 맞아요. 그래서 이게 얘가 죽이기 좀 쉬워. 쉽기는. 근데 너 어디 쏘냐? 제대로 날 봐. 이렇게 다시 똑같이 합시다. 유도탄. 죽었죠. 잘 죽어. 얘는 내가 어떻게 못해요. 쉽시다 그냥. 얘는 때려잡자 그냥. 때려잡고 슈퍼펀치, 핵펀치. 아프지 이 자식들아. 아, 근데 이건 그냥 장난치는 거고. 여기 뚫고 나중에 맵이 어떻게 생겼지? 되게 좁던데 여기 맵. 여기 맵 되게 좁아요 은근. 이거 월드도 저기 우선 하나 있고, 저기 아마 혼돈의 동굴이었던가 이름이? 되게 좀 무서운 데였어요. 여기도 되게 어려운 데고, 여긴 나중에 뚫으면 갈 수 있고. 아, 이건 물피크민으로 뚫어야 되네 따로. 그럼 저기 하나 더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아마 넘어가면 저기 또 있겠네. 어쨌든 뭐야, 내 우주선 어딨어? 아, 이쪽이구나. 근데 엄청 느려요 이게 옮기는 게. 그래서 이게 내가 맨 처음 시작하자마자 이걸 한 거야. 엄청 느리잖아 옮기는 게. 기다려야 돼. 이거는 해결책이 없어가지고 좀 더 그냥 사냥하고 올게요. 아, 얘나 때려잡자 그냥. 돌로 이렇게 붙여서 때리면 되잖아. 다구리. 뭐야? 쟤 따라오네? 잠깐만, 쟤 죽여야겠다. 쟤 왜 이렇게 따라왔대? 뭐야, 쟤 동료 공격했어. 얘는 근데 지금은 죽일 수 있다. 체력 약하네 근데. 아, 아파 이씨. 아, 나 맞았어. 때립시다 계속.
얘도 부활을 하거든요. 오케이. <laughs> 돌 상태 때 죽여야지 시체가 안 남으니까 빨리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박살이 났네요. 부활을 하는 얘기 때문에 빨리 죽이는 게 답이야. 아, 죽였고. 뭐야, 한 마리 남았네? 한 마리도 죽여야지. 얘 어딨어? 다 옮겼네요, 그 사이에. 이제 작업을 좀 합시다. 스테이지 여는 작업을. 오, 3,000원이나 해요, 얘는. 확실히 옮기기 어려우니까 우선 얘 좀 붙여놓고. 아, 뭐야, 못 붙였네. 그냥 가자. 아, 뭐야, 막혔어. 우선은 얘를 좀 집어넣을게요. 80마리만. 80마리 집어넣고 이제 나머지 다 꺼낼게요. 또 하얀 피크민 20마리, 빨간 피크민도 다 20마리씩 꺼냅시다. 노랑 피크민도, 파랑 피크민도. 됐다. 가자 이제. 약 먹고 가자. 아, 뭐야, 약 다 못 먹었네. 가자. 한 번 더 먹어. 내가 좀 처리를 해놨으니까. 아, 뭐야, 왜 석화 안 됐어. 빨리 죽어. 그리고 여기 그 파란 피크민으로만 가는 데 있었지. 파란색 여기 부르고. 예, 아마 가재가 나올 텐데 가재는 뺀 상태로 석화를 시키겠습니다. 빨리 날 가. 빨리 날 보라고. 왜 안 나와 얘? 나온다 나온다. 석화 죽어. 죽이고 갑시다. 이제 이렇게 뚫은 다음에 우선은 얘들 다 부르고 이쪽 길로. 여기. 근데 개구리, 아, 여기도 파란 피크민 있어야 돼? 파란 피크민 좀 많이 불릴걸. 아니, 많이 불러놓을걸. 어차피 뚫고 있으니까. 아, 여기 아직도 뚫네, 근데. 우선 1차 부쉈고. 아, 이거 파란 피크민 좀 데리고 왔어야겠네. 제 개구리는 그냥 제가 그냥 이 틈에 죽일게요, 개구리를. 빵. 확실히 세지긴 했어. 그 강화 파츠를 먹어서 공격력이 세졌어. 속도랑. 아, 아파, 아파. 잠깐만, 잠깐만. 위험해. 빨리 죽입시다. 한 번 더 깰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뿌리고.
다시 죽이고. 죽겠죠? 아, 죽었다. 얘도 죽이겠습니다. 체력이 좀 더 약하니까 빨리 죽일 수 있겠죠. 네, 빨리 죽긴 해요, 확실히. 체력이 약해, 그냥. 죽어. 때릴게요, 이제. 때리고. 너도. 깜짝이야. 방금 뭔가 했다. 방금 무슨 벌레가 나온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좀 체력이 많네. 아, 이제 다 뚫리지 않았냐, 근데? 아, 뭐야, 아직도 안 죽였어? 쟤는 계속 때립시다. 좀 체력이 많네, 은근. 얘는 별로 그렇게 세진 않아가지고 다행히. 쟤는 죽입시다. 끝. 얘는 나중에 가야 되고. 야, 언제 뚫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얘네. 됐다. 가자. 이제 여기를 다 털면 되겠죠. 우선은, 아, 이제 물을 뺄 수 있구나. 물부터 빼자. 물부터 빨리 빼고. 아, 이거 먹고. 가자. 물이 빠지겠죠. 얘 죽이고 물 뿌리니. 근데 얘는 어차피 물 피크민이 강하진 않는데 어쨌든 죽입시다. 아, 여긴 또 전기가 필요해? 여기 필요한 게 많아? 전기 데리고 와야지 뭐 그럼. 나 어디 있는 거야? <laughs> 길이 너무 헷갈려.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아, 또 먹었네. 잠 뭐야? 아, 벌레 나왔어. 잠깐만. 아이씨, 뭐야. 아이, 뭔가 했네. 깜짝 놀랐네. 아이, 뭔가 했다. 아, 이 날파리들이. 죽어. 죽인 다음에 뭐 어차피 이거 바로 안 깰 거예요, 오늘은 스테이지는. 전기. 아, 우선 다 불러 그냥. 다 부른 다음에 맵을 따라가야 돼. 여기 물 다 빠졌으니까 여기로 빨리 갑시다. 빨리 따라와. 우선은 전기로 이 벽을 좀 뚫고 나머지는 그냥, 아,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오케이. 아, 그냥 파란 피크민을 데려올게요. 아니면 노란 피크민 좀만 더 데려올까? 보라 피크민 이제 쓸모가 없고 다 넣고, 빨간색도 다 넣고, 노란색이랑 파란색만 꺼내자. 최대한 꺼내고 우선. 아, 좀 이거 눌러봐. 대충 대충 꺼낼게요 우선. 다 꺼내고. 하얀 피크민도 많이 꺼냈어야 됐는데. 됐다? 우선은 어차피 하루 만에 다 못 끝낼 것 같아. 가자. 어딨어? 우선은 노란색 불러. 그 다음에 여기를 빨리 뚫고 다 부르고, 아마 이제 금방 뚫릴 거예요. 많이 불렀으니까. 제 앞에 벌레 빨리 죽여야 돼. 됐다 됐다. 가자. 앞에 여기 보물도 있네. 죽이고. 오케이. 빨리 챙겨갑시다. 야, 근데 얘들아 뭐해? 그걸 왜 챙겨가? 이걸 챙겨가. 챙겨가게 하고 저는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여기 가짜 꽃도 있네. 아니, 하얀 피크민 필요하네 여긴 또. 어쨌든 새로운 통로. 여기가 뭐더라? 아니 몰라. 우선은 가. 여기는 아마 근데 다른 데일 거야. 드림덴은 아니었던 것 같아. 마지막 스테이지 이름이 드림덴인데 거긴 아닐 거고. 얘 어나? 아, 지금 이 상태에선 안 오네. 죽어. 이렇게 다 처리를 합시다. 얘가 도토리 주네. 깜짝이야. 트름. 너 죽어. 다 와, 얘들아 뭐해. 빨리 여기 와서 얘 죽여. 얘도 가짜꽃이네. 다 가짜꽃이야. 빨리 죽이고 다 부를게요.
우선은 여기 새길이 있네. 근데 이게 하얀 피크민이 있어야 되는데 우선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얀 피크민으로 벽을 뚫을게요. 최대한. 그 다음에 나머지 피크민들로 여기 길을 뚫겠습니다. 솔방울 챙기고. 15원밖에 아니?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우선은 그냥 이거부터 뚫. 쟤 뭐해, 쟤 뭐해, 쟤 뭐해, 쟤 뭐해. 빨리 와. 이렇게, 이렇게. 뚫자. 빨리 뚫어. 우선 그냥 하얀 피크민 나중에 많이 데려올게요. 다음에 올 때. 아니다, 그냥 뚫지 마라 지금. 저기 시간 없다. 우선 이 길을 뚫는 게 나아. 차라리 그냥 바로 1출로 가고. 다음에 하얀 피크민 100마리 데리고 오면 돼. 어쨌든 다, 뭐야, 아직도 못 뚫었네? 빨리 뚫어. 다 뚫었네요. 이제 갑시다. 어차피 거기 있는 건 다 애들이 알아서 돌아갈 테니까 가자. 많이 챙겼어. 3,000원짜리 때문에. 할아버지야? 루이는 어디 가 있는데 지금. 어쨌든 우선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끝. 아, 영웅의 굴이네. 아직 드림대는 안 찾았네요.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 끝.